이렇게 집에 와서 변기에 버리면 똥이 좀 묽을 때 사용해 보니까 솔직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푸우형입니다. 자, 오늘은 물에 녹는 똥봉투가 있다고 해서 직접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 이름은 푸푸백이라는 제품이고요. 수용성 배변 봉투예요. 물에 넣으면 녹는데요. 버립니다. 이게 지금 네이버에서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이만 원에 구매하였습니다. 이렇게 분홍색 똥봉투가 나오고 여덟 롤 해가지고 총 구십육 매가 들어있습니다. 오, 이 똥봉투 재질 자체가 우리가 쓰는 일반 이런 똥봉투랑은 느낌이 달라요. 좀 더 도톰하고, 예, 이 정도 크기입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면 크기는 충분합니다. 하지만 똥이 묽거나 설사를 하게 되면 한 장으로는 녹아버려요. 휴지로 싸서 담거나 두 장 이상은 써야 합니다. 진짜 녹아버린 적도 있어요. 그리고 이 봉투는 주머니에 넣어두면 큰일 납니다. 참사가 일어나요. 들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어두거나 근처 화장실에 버리면 됩니다. 이렇게 집에 와서 변기에 버리면 끝입니다. 근데 이게 정말 녹는지 궁금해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 보세요. 보면 똥 모형을 제외한 비닐들은 거의 다 녹았습니다. 이게 정화조에 내려가서 물속 미생물이랑 결합하여 백 퍼센트 생분해가 된다고 합니다. 잘가. 솔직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획기적이지만 신경 써야 할 게 많습니다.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가격이 좀 비싸요. 보통 똥봉투가 저렴하면 오십 원에서 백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데 반해 이 제품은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장당 이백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금액이 상당히 많이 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녹을까봐 조심스러워요. 푸 똥이 좀 묽을 때 사용해보니까 진짜 밑에가 터졌습니다. 이게 한 장만 써서 그럴 수 있는데 설사를 자주 하는 친구들은 이처럼 조심해야겠더라고요. 하지만 장점도 있습니다. 정말 뒤처리가 깔끔합니다. 집에 어떠한 똥냄새도 싫다, 똥 자체가 집에 들어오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환경을 생각한 제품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. 이 제품이 물속 미생물이랑 결합해서 생분해가 된다고 하니까요. 정말 환경을 생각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디자인이 귀엽습니다. 이런 응가봉투 디스펜서가 너무 귀엽고요. 이 똥봉투 같은 경우에도 색깔이 진짜 예쁜 분홍색이에요. 약간 손이 가고 되게 상큼한 분홍색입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다음에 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푹! 안녕! <laughs>